여러분들은 우리 교회가 결정한 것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여기에 와서 이 소란을 벌이냐고 말하지만 전도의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세습하는 사람들 때문에 나는 교회 다니기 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 복음을 비난하고 있어요. 기독교 신앙의 가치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명성교회가 한국교회에 던진 크나큰 충격이고 기독교 신앙을, 신앙의 가치를 부정하는 배역한 행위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무엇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나는 세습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 안 나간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그 사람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결정한 거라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그 사람들에게도 명성교회 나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세습한 것을 용인해주면서 어떻게 정의로운 사회 만들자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녀에게 어떻게 커서 훌륭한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세습하는 교회들을 용인하면서 세습하는 교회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다니면서 말입니다. 세습이 거창한 말입니까? 취업 특혜이지요. 부정취업이지요. 공기업의 부정취업에 취업 특혜에 여러분들 어떤 감정을 느끼십니까? 김하나 목사가 명성교회 담임이 된 것이 그 젊은 목사가 한국교회에 지대한 공헌을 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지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의 부친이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라는 것 말고는 그가 이 교회의 당회장 목사가 되는 것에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높아지라고 하셨습니까? 섬김 받으라고 하셨습니까? 재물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까? 십만 성도 자랑하라고 하셨습니까? 아니에요. 높아지려거든 낮아지라고 하셨고 섬김 받으려거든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두 눈을 분명히 뜨고 두 귀를 분명히 열고 이 간절한 호소에 한 번이라도 귀 기울여 듣고 생각해 보십시오. 명성교회가 추구하는 가치가 예수님의 가르침과 맞습니까?
이런 얘기 듣고
웃음이 나오십니까? 이런 얘기 듣고 미소가 띄어집니까? 그러면 정말로 예수 잘못 믿는 거예요. 지금 웃고 가시는 장로님, 지금 웃고 가시는 장로님, 이런 얘기 듣고 미소 지으시면 여러분 정말 하나님 잘못 믿는 겁니다. 나 때문에, 세습한 우리 때문에, 거짓말하는 우리 때문에 나 교회 안 다닌다고 말하는 사람 있으면, 그런 얘기 듣고 우리 가슴이 안 아프면 여러분 예수 잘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잘못 믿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람 사귀기 위해서 교회 다니십니까? 여러분들 십만 명과 교제하기 위해서 교회 다니십니까? 제발 정신 차리세요. 제발 정신 차립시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 세습이란 거 없어요. 예수님은 높아지라고 하신 게 아니라 낮아지라고 하셨고, 섬김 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세습을 뭐 때문에 합니까? 욕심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탐욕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탐욕이 우상숭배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성경이 말하고 있다고.